여기는 이음터 작품입니다. 세라믹 스튜디오 라온에 가서 배운 거예요. 하안노인복지관에서 해줘서 저도 갔습니다. 우리 친구들 작품, 언니들 작품. 이건 회장님 거. 이거 자꾸 만지면 안 됩니다. 눈으로만 보세요. 너무 예쁩니다. 깔끔하게 잘했네요. 초보자들이 이렇게 한다는 건 쉬운 일은 아니에요. 전부 초보자들이에요. 이건 내 거. 내 거예요. 꽃병입니다. 여기 RB, RB가 내 이니셜이에요. RB, RB 있죠? 이건 내가 만든 거. 감사합니다. 세라믹 스튜디오 라온 선생님들 감사합니다. 어떻게 초보자가 이렇게 만들 수 있을까요? 감사합니다. 전부 초보자예요. 그런데 이렇게 잘 만들었어요. 이음터 작품. 하안노인복지관에 신청해갖고 하는 거예요. 도자기 만드는 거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이건 우리 회장님 교수님 거예요. 누구 건지 다 알아요. 저는. 잘했네요. 너무 잘했어요. 감사합니다. 이런 기회가 있어서 감사합니다. 이건 내 거예요. 내가 만든 거. 나도 초보인데 잘했죠? 꽃병입니다. 저 이름은 이임범입니다. 감사합니다.